안녕하십니까. 물고기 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반자동 샷건에 대해서 어떻게 얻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 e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할머니가 되게 재밌습니다. 뭐 재밌는 건 아니지. 아픈 거니까. 귀엽습니다. 할머니가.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mm. said you'd be through two Hi. days ago. Sorry, what are you talking about? Just leave what you got in the cellar and be on your way. Mm. My guts give me hell, and I ain't in a sociable mood. I ain't sure what you want from me, lady. Are you dead in the head, boy? Put the loop down in the okay, cellar. Okay, the rest okay, okay. 여기에 쓸만한 것들이 몇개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어 내려가 내려. 여기 하면, 어 자꾸 왜 이걸 타지? 이게 반자동 샷건입니다. 다섯 발인데 쓸만합니다. 제가 나중에 나가서 한번 시험을 보여주겠습니다. 좀 이상하게 보이지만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반자동 샷건. 올라가겠습니다. 그 그렇죠. 다음에 할매니를 조금 환하게 해야 됩니다. 할머니가 좀 귀여워집니다. 일단은 사진 말고, 옷장도 말고, 여기 서랍장, 보석. 음. 어 괴짝, 개짝, 괴짝 투수, 여기 되구나. 오케이, 괴짝. 할머가 부자야. 아, 니야아아이아할할라화내지마라화내지마라마내나지마이마 하나지 아아들부나지 마리마. 하나지 하나지 도리마 하나지 마리마. 하나지 마리마. 나지마나지당나귀 타고 간다 할지 <laughs> <웃음> <웃음> 할머니 집놔두고 지금 당나이타고 가는 거다. 자, 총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총을 일단 수입을 먼저 하고 닦고 반자동 사건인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다섯 발이라서 닦았죠. 뒤로 자 시험삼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뭐지? 오 이런다 있구나 이렇게 총이 다섯 발씩 이게 되기 때문에 괜찮, 생각보다 괜찮은 총입니다. 아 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총기에 반자동을 딱 볼라면 자 누르고 진행 상황, 개요, 그리고 무기, 그리고 어, 반사도 샷건 이기가, 아, 이제 리피터. 아, 네. 반사도 선택. 한번 보겠습니다. 연사율과 재장독 속도가 되게 빠르다. 어, 다섯 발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물고기 다입니다